안녕하세요. 탐험가승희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동화나라 컨셉 마이룸 꾸미기를 해볼 건데요. 시즌 6가 동화 컨셉이라 마이룸 장식도 분위기에 맞게 몇 가지 추가됐어요. 그래서 오늘 마이룸도 바꾸고 구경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마이룸으로 입장해주고, 제가 이미 배경은 사놔서 동화나라 배경이에요, 지금. 너무 귀엽죠? 우주랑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원래 마이룸 꾸미는 건 좋아하는데 이번 컨셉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제가 이미 필요한 것들은 다 사놔가지고 꾸미기만 하면 되거든요. 우선은 마이룸을 동화나라 마이룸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구름 대관람차. 이거 너무 귀엽죠? 그리고 분수대. 분수대는 한 가운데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밥 먹는 데니까 이쯤? 아니야, 조금 안쪽. 이쯤. 그리고 조각상. 조각상은 약간 이쯤? 배치를 계속 해볼게요. 좋아요. 어느 정도 나눠졌죠? 이게 실제로 동화나라 컨셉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냥 대충 저희가 있는 걸로 예쁘게 분위기 맞춰서 해야 되거든요. 어떤 게 좋을까? 어떤 걸 해야지 잘 꾸몄단 소리를 들을까요? 근데 딱히 꾸밀 게 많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거 체스를 이렇게 곳곳에 조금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타일을 깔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마이룸을 다 꾸며줬고 구경을 하자면 여기는 우선 동화나라 마이룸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밑에 구름 때문에 둥둥 떠 있어서 뚫려 있습니다. 이게 컨셉을 너무 잘 지킨 것 같고 여기 올라갈 수 있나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야! 오, 올라갔다. 오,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Good. 내가 이성의 주인이다. 그 다음에 근데 내려가기가 조금 힘들다. 오케이. 그 다음에 제일 기대됐던 관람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관람차 타러 가는 길은 이렇게 꾸며줬어요. 가서 여기서 이렇게 관람차를 타는 거예요. 총 8명까지 탈 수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실제로 돌아갑니다. 앉을 수도 있고. 관람차를 타고 내 마이룸을 구경하는 거야. 완전 good이지 않습니까? 너무 좋고요. 야! 그리고 또 꼈다. 앞으로 점프. 오케이, 오케이. 벗어났다. 그리고 배지 분수대. 넥슨이 배지를 진짜 좋아하나봐요. 배지 분수대도 만들고. 물이 조금 흘러나오는 모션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죠? 그리고 이거는 앨리스 책상인가요? 이렇게 카드랑 그리고 모자에 귀가 들어있는 이런 책상이 있고요. 생각보다 뭐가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이런 무지개 문 이런 귀여운 것들이 나오긴 했는데 장식이 막 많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동화나라에 맞는 분위기에 맞는 장식들 좀 넣어놨습니다. 트리나 저런 바다별 전시장이나 이런 거. 그리고 예전에 받았던 하트 저거 뭐라고 하죠? 현수막? 그리고 이런 루돌프나 짱구 조각상, 이런 도검 분수대 같은 거. 그리고 좀 채우는 느낌을 주려고 이런 체스 판? 뭐라고 해야 돼? 하여튼 이거를 조금 많이 세워놨습니다. 다 장식이 아기자기하긴 한데 뭐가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마음에 들고 파노라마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짜잔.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제 마이룸엔 비밀이 있어요. 보시면 짜잔! 제 이름이 써 있습니다. <laughs> 마이룸은 원래 이런 컨셉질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이렇게 마이룸 구경은 끝났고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제 마이룸 놀러와서 관람차도 타시고 방명록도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다 구경할게요. 그럼 제 오늘 마이룸 꾸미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